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호수가 바로 앞에 있는 노지 캠핑 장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위치는 영상에 보시면은 힌트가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처럼 주차를 하고 바로 앞에 풍경 좋은 저수지가 있는 노지 캠핑 장소입니다. 제가 예전에 루어 낚시를 했을 때 자주 찾던 곳인데요. 실제로 가보시면은 영상보다도 풍경이 더욱 좋습니다. 진입하는 바닥이 평평해서 카라반이나 캠핑카로 접근하시기에 정말 좋고요. 차박을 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시야가 뚫려 있어서요. 정말 풍경이 시원하시죠? 영상 좌측으로 보이는 건물이 화장실입니다. 제가 직접 들어가 봤는데요. 화장실 내부는 정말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좋은 점은요. 저수지 바깥쪽으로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게 산책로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산책로를 한번 걸어봤는데요. 풍경이 정말 아름답고 좋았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이 산책로는 길이가 상당히 길어서 아이들과 같이 걸으면서 산책을 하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네, 여기서 힌트가 나옵니다. 이곳 김제에 있는 능저수지는 만경그린공원입니다. 이 만경그린공원에서는 산책로가 정말 잘 되어 있고 풍경이 좋아서 아이들과 사진을 찍거나 가족끼리 조깅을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촬영을 갔던 날도 곳곳에 아카시아가 있어서 꽃 향기가 바람에 날리는 정말 좋은 날이었습니다. 이곳 저수지에는 곳곳에 아카시아가 있기 때문에 아카시아가 피는 5월이나 아니면 6월에 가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 김제에 있는 능저수지는 산책로를 지나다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다리가 있습니다. 이곳 다리에서 일몰을 보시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풍경이 좋은 저수지 앞에 노지 캠핑 장소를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곳이 있으면 공유하겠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수영 못해서 너네 못 구해줘.